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변호사입니다. 27년간의 경험을 가지고 매일 오후 5시에 찾아뵙도록 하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승소 전략, 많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추진위원회가 정비구역 지정 신청을 하면 무효냐? 추진위원회가 뭔지 알고 정비구역 지정 신청이 뭔지 알죠? 모르시면 1강부터 보셔야 됩니다. 자, 이때 정비구역 지정 신청을 추진위원회가 하면 무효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단계가 있는데 2단계입니다. 2단계. 정비계획 결정 및 구역 지정입니다. 자, 그런데 법률상에 정비계획 입안을 제안하도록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정비계획을 짤 때 그냥 마음대로 짜는 것이 아니고 좀 입안할 때 이렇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제안을 할 수 있는 조문이 있어요. 매년 발간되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보면 이해를 하시겠지만 서울특별시의 경우에는 정비계획 입안은 구청장이 하고, 구청장이 직접 하는 것이 아니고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 신청을 서울특별시장한테 하면 서울특별시장이 그 처분을 내려요. 그리고 구청장이 입안할 때 자기 입맛대로 할 수도 있지만 토지 등 소유자가 입안 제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안을 좀 해주십시오 라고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토지 등 소유자가 아니라 추진위원회가 하였거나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 없이 추진위원회가 입안 제안을 했다. 그러면 잘못된 입안 제안을 받아들여 가지고 정비구역 지정 처분이 됐으니까 무효이냐, 이 내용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무효일지 아닐지 한번 판단을 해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정비구역 지정 처분이라는 것은 적법한 권한을 가진 구청장 등의 신청에 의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청장의 신청이 잘못됐다면 모르겠지만 정비구역 지정 처분을 서울시에서 할 때 적법한 권한을 가진 구청장 등의 신청에 의한 것이므로 추진위원회가 신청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추진위원회는 입안해달라고 제안만 할 뿐이죠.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 처분에 앞서 구청장에게 추진위원회가 정비구역 지정에 관한 제안을 했다. 토지 등 소유하지 않고, 그런 사유만으로는 서울특별시장이 내린 정비구역 지정 처분에 어떠한 하자가 있다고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서울시 입장에서 볼 적엔 구청장이 바로 한 건지 아니면 입안 제안을 누구부터 받아가지고 한 건지 그건 우리가 알 바지 않은 거다. 구청장이 입안 제안을 했다면 상관없다. 이거죠. 서울시에 신청했으면 상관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구독해 주시고 구독하신 내용을 가지고 핸드폰 밑에 있는 요거를 찍으시면 매일 오후 5시에 저희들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좌 여러 개가 나오겠죠? 그걸 통틀어 보고 싶으신 분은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되고, 공부한 만큼 시간을 투자했으니까 수료증을 받고 싶다 하신 분은 홈페이지인 r119co.kr에 오셔가지고 왼쪽 밑에 9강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